금미옥 같은 경우는 최단 시간에 블루리본을 따고 그리고 컬리에 런칭하자마자 5년간 단독 1등으로.
우와!
1등을요?
우와! 컬리에서? 마켓 컬리에서요?
우와.
자, 그러면 물건 좀 보면서
네네.
네. 오, 맛도 여러 가지가 있구나.
가격이 어떻게 또 어떻게 패키지가 구성될지가 좀 궁금하긴 하네요.
할인을 하지 않았을 때는 11,500원에 팔고 있고요. 이게 6,800원, 11,830원.
예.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먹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 드셔보세요.
떡부터 그래도
야, 소스 봐, 이거.
무조건 산다.
야. 자, 와.
저희 이거 별명이 샤롱바오 만두예요.
아, 샤오롱바오
샤롱바오.
샤롱바오 만두예요.
육즙 터지는.
육즙 터지는 샤롱바오 만두예요.
오.
응?
지금 입에서 비비고랑 맞짱 뜨고 있어.
아니 그러면 우선 저희한테 9,700원에 주실 수 있는 가장 최적의 패키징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두 개 9,700원은 별로신가요?
나는 뭐 메리트가 많아 보이진 않아요.
요렇게 세 개나 뭐 요렇게 세 개 이렇게 해서.
요렇게. 예.
이거
아,
대표님 오셨나? <laughs>
대표님 오셨습니까?
대표님까지 오셨어요?
네, 대표님이 제가 딱 곁눈질로 봤는데 괜찮아요, 이 정도.
2주 안에 회사 나갈 수도 있어요.
<laughs>
이거
아, 조금만 더 힘써주시면은.
세 개?
진짜로? 아니 뭐 일단 제가 우와!
대표님 아니
그래도 돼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대표님이 숫자를 잘 모르세요.
무슨 말씀하세요?
네.
진짜로?
갑니까, 대표님? 와.
저는.